우리는 인생을 계획해서 태어난 사람도 없어요. 하나님이 계획하셨어요. 그리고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셨는데 마치 하나님의 것인데 계곡에다가 자기 수박을 하나 띄워놨는데 수박이 물 따라 내려가가지고 쫓아가 보니까 다른 사람이 횡재다 그러면서 주워가지고 쪼개서 먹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내 거다! 이 사람이 내가 주웠다! 그러자 그 주인이 얼마고? 얼마고? 하나님 것이었는데 죄 가운데 잃어버려가지고, 그래서 그 죄 가운데 빠진 거 분명히 그 하나님 것인데도 그 죄인들의 죄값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지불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셨습니다. 나를 자기 것으로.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면 하나님의 것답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음성을 들으며 따라가며 순종하며 동행해야 됩니다. 여전히 나는 내 인생이 내 것처럼 살아갑니다. 여러분, 염려, 근심, 걱정, 두려움이 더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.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켜보고 계시고 나보다 더 잘하고 계시고 또한 내 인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는다면 잠잠히 하나님 바라보며 참고 기다릴 힘이라도 얻을 텐데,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다 처리해야 돼요. 내가 다 해결해야 돼요. 내 아니면 누가 살아주나 이러면서 덤벼들어요. 그러다 보니 온갖 염려, 근심, 걱정, 두려움을 이기지 못해요. 또 그렇게 뛰어들어도 내 힘으로 해결될 일이 없는데 그걸 모르고 살아요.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의 것입니다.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지금 나에게 뭐가 필요합니까? 하나님, 나는 지금 뭐 하면 좋을까요? 내가 일 안 해도 하나님은 내 인생을 도우실 수 있으시고 인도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, 어떤 길로 인도되어지게 하십니까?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? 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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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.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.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.